재야, 일어나! 학교 가야지! 안 일어나네? 어, 아직도 자고 있어. 오케이. 아! 뭐야? 아직도 자고 있어? <laughs> 왔어요. 골라봐. What's this? Bougainvillea? What's this?
We have this at home, the front side, the uh, corner.
아, this is the one. 좀 오래 오래 살고 막 되게 잘 살고 막 그러는 것 같아. Money tree front side? This one? Cute.
Huh? Oh, couple.
fifty.
Come, Jue.
So checking why. 비싼 건 또 상당히 비싸죠. What's this tree, 엄마? Very expensive. 무슨 나무지? 사도 좀 잘 사는 애들 사야지.
안아줘, 안아줘, 안아줘.
아니야, 무거워. 걸어가.
Please.
구경해. 뭐 나뭇잎 골라.
I want 안아줘.
어떤 거 심고 싶어 너.
Let's choose, Jue. Come.
가봐. 가봐.
Come.
집에 와서 해봅니다.
I, I will get here something black.
뭐 그래.
Wait, ha.
덥긴 더운데 그래도 밖에 이렇게 앉아 있을만해. 왜 뭐야, 잔디는 못 샀어. 잔디가 뭐 좋은 거 없다 그래갖고. 그게 있으면 좋은데. 그래, 괜찮아.
Oh, sige na. This one. One more. Okay, one more. Oh, one more. Hindi na, one more. <laughs>
<laughs> 더워.
Oh, okay.
잘하는데.
Butang, remove. Oh, hold sa tip, ana. Okay. Oh, oh okay. Oh, butang. Butang diri. <laughs> Oh, your chair. <laughs>
그리고 그냥 나무가 자라기가 좀 힘든 그런 곳이야. 땅을 이렇게 파보면 금방 이렇게 땅이 딱딱해요. 돌이야, 돌. 그냥 사막이, 사막 위에 이렇게 집을 지은 거니까.
Very nice, this one. I like memorial, no?
음, 그래서 뭐 식물들이 이렇게 쉽게 쉽게 죽는 것 같아요. 땅 밑속까지 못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요만, 요만큼 이 정도 들어가면 그냥 딱딱해요. 그래서 얘네들이 뿌리를 양쪽으로 막 뻗어갖고 자라야 되니까 이렇게 성장해 준 것만으로도 이제 고맙죠. 이 정도 나무. 이건 엄청 오래됐지. 한 오 년 된 나무인가. 조그만 때부터 이렇게 시작해갖고.
Something is missing here.
어.
This one.
어.
Uh, we will cut cut.
바비 하우스 샀어요. 아마존에서 주문했습니다. 이거 더 이상 지체시킬 수 없어갖고 주문했어. <laughs> 주희가 골랐어. 그치? 이거 한다 그랬지? 어? 이거? 어? 백칠십구 달러. 이게 할인해갖고 십 퍼센트. 그런데 이게 배송비가 백칠십오 달러예요. 그래서 총 낸 게 얼마야? 봐보자. 배송비가 뭐 오백오십육 리알 해갖고 이십만 원이고, 그리고 전체 가격이 천삼백 리알 정도? 그러면 얼마야? 사십팔만 원, 사십팔만 원. 주의 생일 선물이 사십팔만 원. 어, 바비하우스 자체가 그렇게 뭐 되게 막 완전 비싸진 않은데 이 배송비가 장난 아니야. 근데 우리가 이제 천삼백 리알 주고 샀는데 왜? 여기서 사면은 뭐 천칠백 리알, 요즘 또 할인해갖고 천팔백 리알 뭐 이래요. 또 주희랑 주희 엄마는 지금 주희 사촌네 갔어요. 저에게 이제 자유시간이죠. 일 좀 하고 또 공부할 거 있으면 공부하고 뭐 그래야죠. 아무튼 뭐 주희 선물은 샀는데 주희 엄마 생일 선물은 뭐를 사야 될지 지금 아직도 고민 중이야. 주희 엄마도 뭐가 필요한지 몰라요. 뭐 다 있으니까 뭐 필요한 게 뭐가 있겠어. 아무튼 뭐 오늘 또 유튜브 영상 보는데 어, 어떤 학생이 그 고등학교 진학을 위해서 뭔가 공부를 하고 있는데 뭐 다 공부를 하죠 그렇게. 근데 뭔가 생각하는 게 어, 그러니까 뭐 그런 말을 했는데 그 학생이 어른은 뭐 일 년 동안 뭐 계속 반복해서 뭐 똑같은 일 뭐 비슷하게 하지만 학생들에게 일 년은 뭔가 그 다음이 결정되는 거라며, 그 인생이. 근데 어떻게 보면 우리 어른들의 인생도 우리가 일 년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 다음 일 년이 달라지죠. 뭔가 쳇바퀴 도는 것처럼 뭐 사는 그런 경우도 있고, 아니면은 뭐 계속 노력을 해서 뭔가 계속 발전해 나가려고 하는 어른들도 있죠. 뭐 상황마다 다른데 뭐 학생들도 뭐 비슷하죠. 저도 어렸을 때 뭐 그렇게 생활을 했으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면서 공부 안 하고, 아무튼 뭐 좀 이게 자극을 받았어요. 그래, 내, 내 일 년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나는 또 요즘 너무 나태해져 있구나. 다시 정신을 바로 잡고 열심히 노력하고 밤에도 열심히 하고. 근데 요즘 또 일이 많아갖고 집에서 일을 좀 하죠. 근데 그 일하는 시간을 좀 조율을 해줘야지 제가 뭔가 제 자신의 개발을 위해서 힘을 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생기는 거야. 책도 읽는 건 중요하지만 뭔가 자기 개발, 자기 분야에 대해서 또 계속 나아가야 돼.
또 참 상황이 쉽지 않죠. 뭐 어른이 되면, 어른이 된다고 하는 건 뭐 가정이 생기고 뭔가 아이도 있고 놀아주기도 해야 되고, 근데 회사에서는 또 열심히 해야 되고 내 분야에 대해서 또 잘 해야 되고 참 쉽지가 않아요. 어린 아이 때도 뭐 공부 열심히 하는 애들은 오, 그 상황이 쉽지 않지. 저는 뭐 그런 상황을 겪진 않았으니까 잘 모르죠. 공부 제대로 안 했으니까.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주의 생일 선물 샀어. 오늘 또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우리가 지금 이 카타르에 살면서 생활비가 얼마나 들까? 여기서 한 달 생활하는데 얼마나 들까? 보면은 만 리알, 여기 집세, 그리고 저거 뭐야, 뭐 수도세, 전기세, 인터넷 하면 천 리알, 그래서 만 천 리알. 그리고 한 달에 뭐 우리가 쓰는 돈이 뭐 육천 리알에서 한 칠천 리알 정도 되는 것 같아. 그러면은 뭐 한 이만 리알은 있어야지 우리의 생활을 유지를 할 수 있다. 그리고 이제 주에 학교도 보내야 되고, 그게 이제 오만 육천 리알 뭐 그 정도. 그리고 이거 뭐 일 년으로 이제 계산을 하면 이제 꽤 크죠. 한번 볼까요?
오늘자 환율이 삼백육십칠 원이에요. 일 리알당. 그래서 이렇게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. 그러니까 월세 저희가 만 리알을 내고 있죠. 그래서 오늘자 환율로 계산해 보면 삼백육십칠만 원 정도예요. 그리고 생활비 칠천 리알. 여기에 뭐 통신사, 전기세, 수도세, 뭐 주유비 모든 게 다 포함된 거고, 이건 거의 뭐 최대로 잡았다고 봐야 돼요. 그래서 뭐 한 오천 리알은 기본으로 쓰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오천 리알을 계산을 해보면 한 백팔십삼만 원 정도가 되어요. 그래서 뭐 거기에서 뭐 따라서 뭐 천만 원을 더 쓸 수도 있고 덜 쓸 수도 있고 뭐 그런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여기에는 저희가 뭐 휴가를 가고 뭐 거기서 쓰는 거 그런 건 포함이 안 된 거죠. 그래서 일 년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거의 이십만 리알 정도가 되네요. 그래서 칠천오백만 원 정도. 그리고 이제 주에 학비가 있죠. 오만 육천 리알 정도. 그래서 그게 한 이천만 원 조금 넘고요. 일 년 자동차 보험료는 삼천육백 리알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더 낮아질 수 있어요. 이거 작년 기준이라 연식이 더 오래되면 이제 보험료가 좀 줄어들죠. 그래서 백삼십만 원 정도. 총 합계를 구해보니까 이십육만 삼천 리알 정도예요. 거의 일억이 되죠. 그럼 뭐 휴가 가고 뭐 그런다 그러면 일억 정도 되는 거예요. 우리 생활하는데. 그러니까 카타르에서 생활하는데 뭐 요 정도는 이제 기본으로 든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우리 차량 유지비는 그렇게 크게 들지는 않습니다. 우리 이제 자동차 살 때 현금으로 산 거라서 우리가 따로 내는 건 없어요. 보험료밖에 없죠. 그리고 요번에 그 삼 년짜리 정기검정, 정기점검 받는 거 그거 구매하긴 했는데, 그거에 대해서는 뭐, 뭐 플러스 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일억은 쓰지 않나, 최소, 최대, 아니면 뭐 거의 뭐 이래요. 카타르에서 생활하는데, 우리처럼 이제 생활하는데 우리도 뭐 그렇게 많이 쓰진 않죠. 근데 이렇게 생활비가 이렇게 드네요. 뭐 학비는 회사에서 이제 지원이 나오고, 그리고 주거 수당도 이제 회사에서 지원이 나오고, 그리고 또 월세도 들어오는 게 있죠. 우리 세입자가 있어서 그런 건 이제 다 포-, 따로 막 빼고 그런 건 아니죠. 그러니까 총 우리가 이제 직접 우리 통장에서 나가는 것들이니까, 통장이나 카드에서 나가는 것들이니까 이게 우리가 이제 지출하는 것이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뭐 이래요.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어, 우리가 진짜 많이 쓰고 있구나. 근데 우리가 줄일 수 있는 부분이 거의 없어. 월세 우리 줄일 수 없죠. 생활비 줄일 수는 있어요. 근데 뭐 백팔십만 원까지 줄일 수는 있어도 그러니까 막 되게 크게 줄일 수는 없어요. 학비, 학비 우리 줄일 수 없죠. 보험료 줄일 수 없죠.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검소하게 뭐 이렇게 줄이고 산다고 해도 카타르에서 이렇게 저희처럼 생활하려면 그래도 뭐 일억은 있어야 되지 않나 싶어요. 그러니까 학비가 좀 많이 들죠. 근데 학비도 여기서 아무리 뭐 절약을 해봤자 뭐 오백만 원 정도 되는 학교에 보낼 수도 있는 거고, 오백만 원짜리는 없을 것 같아. 저번에 그 주에 가려고 했던 주에 사촌네 학교가 뭐 만 팔천 리알 정도 하는데, 근데 그거 뭐 하나 계산하면 한 육백만 원 정도 되죠. 근데 거기 보내면은 막 진짜 뭐 다 준비해 가야 돼. 모든 거 다 준비해 가야 돼요. 그리고 또 그렇게 막 되게 만족스럽게 학교에 보낼 수는 없어요. 이게 저희는 뭐 학비가 이제 지원이 되니까 보낼 수가 있는 거죠. 안 그러면 뭐 저희, 저희가 이제 뭐 직접 내야 된다고 하면 엄청 부담되는 금액이죠. 근데 학비는 이제 지원금이 이제 다 나오는 건 아니고 사만 오천 리알 나오고 저희가 이제 만 천 리알 정도로 내야 되는 거죠. 뭐 그래요. 이제 내년에는 이제 주희 엄마도 우리 이제 둘째 나오면은 그때는 이제 또 내야 되는데 그게 한 사만 리알 정도 되죠. 한 천오백. 호호. 그것도 이제 보험으로 어느 정도 처리는 되는데 다 되지는 않죠. 뭐 그렇습니다. 이렇네요. 우리 뭐 이렇게 지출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럼 또 뭐 공유를 하겠습니다.